다 같이 묵도송함으로 하나님께 유치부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모임 가운데 우리 찬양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예배드립니다. 주의 자녀 삼으신 주님 사랑 알게 하신 나의 왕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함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송 하신 후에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유치부 친구들, 선생님, 목사님 함께 모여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란 질병과 싸우고 있는 아이들의 가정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믿음을 회복시켜 주셔서 더 많은 친구들이 모여 함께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아멘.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저희에게 다시 부활하여 오시기까지 예수님을 매일 기억하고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읽으며 부활의 기쁨을 함께 누리게 해주세요. 목사님께서 준비해주신 말씀 들을 시간입니다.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믿음이 성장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목사님께서 하나님 말씀 들려주시겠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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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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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말씀 속으로 슝.
할렐루야, 유치부 친구들 한 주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냈나요? 오늘 들려주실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갇힌 사람에게 자유를 주시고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셨어요. 오늘 이야기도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야기예요. 어느 마을에 아버지와 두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 아버지는 두 아들을 사랑했어요. 하루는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했어요. 아버지, 제게 주실 유산을 지금 주세요. 저는 다른 나라에 가서 살고 싶어요. 유산은 아버지가 죽은 후에 자녀에게 나눠주는 돈이에요. 아버지는 집을 떠나겠다는 둘째 아들 때문에 마음이 아팠어요.
히히히, 내 맘대로 살아야지. 유산을 받은 둘째 아들은 기뻐하며 다른 나라로 떠났어요. 야호! 신나게 놀아야지. 아들은 돈을 펑펑 썼어요. 한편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걱정되셨어요. 사랑하는 아들이 잘 지내고 있을까? 아프지는 않을까? 아들이 제발 돌아오기를 바랬어요. 아들아, 제발 돌아오렴. 한숨을 가득, 걱정 가득했어요. 아버지는 매일매일 아들을 기다렸어요. 시간이 지나자 돈이 다 떨어지고 말았어요. 어떡하지? 돈이 다 떨어졌네. 이제 어떻게 살지? 돈을 다 써버렸네. 돈이 없으니 친구들도 다 떠나고 말았어요. 오랫동안 비가 오지 않아 곡식들이 자라나지 않았어요. 아들은 먹을 것이 없어 배가 고팠어요. 아들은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아버지를 떠나 이렇게 고생하게 될 줄 몰랐어. 지금이라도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자. 아버지에게 용서를 빌어야겠어. 아들은 터덜터덜 집을 향해 걸어갔어요. 드디어 저 멀리 집이 보였어요. 언제나 아들을 기다리던 아버지는 아들의 모습을 한눈에 알아봤어요. 아버지는 아들을 향해 달려갔어요. 와락! 아버지는 아들을 꼭 껴안아 주었어요. 아들아, 어서 오렴. 아들이 울면서 말했어요. 어, 아버지, 아버지, 제가 잘못했어요. 아버지. 제 맘대로 살았어요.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 말했어요. 내가 다시 돌아와서 정말 기쁘단다. 매일 너를 기다렸단다. 너는 나의 소중한 아들이야. 아버지는 아들이 돌아와서 정말 기뻤어요. 아버지는 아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입혀주셨어요. 그리고 손에는 반지를 끼워주시고 발에는 멋진 신발을 신겨주셨어요. 그리고 큰 잔치를 열어주셨어요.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돌아온 아들을 사랑으로 맞이한 아버지, 바로 그 아버지 같은 분이 계세요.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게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아멘. 자, 우리 함께 따라 해볼까요? 우리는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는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아멘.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복습 퀴즈 맞춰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둘째 아들은 아버지께 유산을 받아 다른 나라로 떠나 신나게 살다가 돈이 다 떨어지고 거지가 되었을 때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자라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리고 둘째 아들은 아버지께 무엇을 빌어야겠다고 생각하고 집으로 향해 걸어갔나요? 정답은 바로 용서입니다. 잘 맞췄습니다. 두 번째 퀴즈 문제. 아들이 돌아와서 정말 기쁜 아버지는 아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입혀주고 손에는 반지를 끼워주고 발에는 멋진 신발을 신겨주고 또 무엇을 열어 동네 사람들을 초대했나요? 정답은? 네, 바로 큰 잔치를 베풀어 주었지요. 자, 우리 함께 친구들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를 떠나 잘못을 하고 집으로 돌아온 둘째 아들을 용서해 주신 아버지처럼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꼭꼭 믿으며 살아갈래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헌금송하면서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주님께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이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드리지 못한 친구의 마음도 함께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송하고 유미영 목사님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넓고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주 인도 교통하심이 우리 유치부 어린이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